최근 세계적인 음악 평론가들이 한국을 방문하여 가수 김용빈의 대규모 콘서트 프로젝트에 동참했다. 김용빈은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아티스트로 그의 음악적 깊이와 감성적인 무대 연출이 팬들과 평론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한 가창력이나 무대 퍼포먼스를 넘어선다. 이번 콘서트 프로젝트를 위해 한국을 찾은 여러 나라의 음악 평론가들은 한 목소리로 김용빈만이 가능한 감동적인 음악이라고 극찬했다. 미국의 저명한 음악 평론가 마이클 스펜서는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을 실어 나르며 가사 하나하나가 가슴 깊이 파고든다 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영국의 클래식 및 팝 음악 전문가인 리차드 톰슨 역시 그의 노래는 전통적인 한국 음악의 정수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시킨다. 이런 조합은 쉽게 볼 수 없는 독창적인 스타일이며 그것이 그를 특별하게 만든다 고 평가했다. 일본의 대표 음악 저널리스트 사토 히로유키는 김용빈의 무대를 실제로 본 것은 이번이 처음이지만 라이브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상상 이상이었다. 무대에서의 작은 표정 변화 하나하나가 감정을 극대화하며 관객과 교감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고 극찬했다. 김용빈은 이미 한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의 인기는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다. 특히 중국, 일본, 태국, 대만, 베트남 등에서 그의 음악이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으며 각국의 음악 차트에서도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다. 그가 발표하는 곡들은 발매 직후 수백만 회 이상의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콘서트 티켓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 심지어 해외 팬들은 한국에서 열리는 콘서트를 보기 위해 직접 방문할 정도로 그의 무대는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싱가포르에서 온 팬 리나는 김용빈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를 받는 느낌이 든다. 그의 콘서트를 보기 위해 한국까지 왔는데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었다 며 감동을 전했다. 이번 김용빈의 콘서트 프로젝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음악을 통해 감동과 위로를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주최 측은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이다. 무대 구성, 조명, 연출, 음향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되어야 한다 며 기획 의도를 밝혔다. 김용빈 역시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강한 애정을 드러냈다. 그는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고 싶다. 이번 콘서트는 저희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라며 남다른 포부를 전했다.
김용빈의 음악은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최근 그의 음악은 유럽과 미국의 음악 시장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으며 글로벌 음반사들과의 협업 논의도 진행 중이다. 세계적인 음악 잡지 뮤직타임즈는 김용빈의 음악은 동서양을 아우르는 독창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다. 그가 앞으로 국제무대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 기대된다. 고 보도했다. 한편 김용빈은 콘서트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해외 투어도 고려 중이라고 밝혔다. 팬들은 벌써부터 그의 글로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